자, 이어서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솔밭 사이로 길이 저쪽 집으로 가는 길인가 보죠. 길을 이제 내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이렇게 여백을 많이 남겨놨는데 이 그림에서 자, 여기다 주로 큰 먹을 한 덩어리를 주고 이쪽에 주고 그리고 여기를 거의 다 채웠어요. 그러면은 이 한국화, 동양화에서는 수묵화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여백입니다. 그 여백은 무엇이냐? 여백의 의미는 그리지 않고 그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즉 그 여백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 감흥을 바꾸고 그러는데, 자, 여기 집 앞에 있는 텃밭 내지 남새밭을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자, 슬쩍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 붓질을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지금 휘어가고 있어요. 여기는 가파르게 이쪽으로 넘어가면서, 즉 이런 그 흐름이죠. 흐름이 전체가 이쪽으로 흐르죠. 자, 이쪽 연계는 위로 받쳐주고 힘을, 여기서 이렇게 다시 또 출렁거리듯 가면서 이쪽으로 흘러가는데, 이쪽 붓은 이쪽에서는 이렇게 붓질을 이쪽 방향으로 합니다. 자, 그래서 이쪽 그 나무 기둥들이 이렇게 이쪽으로 당겨서 전체적으로 그림이 안정된 그 구도를 취할 수 있도록 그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그림은 그 하나의 그 흐름이 있어야 하고, 그리고 느낌이 있어야 하는데, 그 느낌은 곧 작가의 어떤 그 작품성에 기인을 하겠죠. 그래서 여기서 그 여백을 그리지 않고 그리는 그 여백을 그만큼 살려줌으로써 이게 답답하고 꽉 막힌 부분을 여기서 다 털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숨구멍을 일로 만들어서 터주고, 여기서 이만큼 남겨주는 것도 하나의 그 여유죠. 요 산이 녹음이 졌기 때문에 여기도 온통 푸르겠죠. 그리고 그늘이 졌으면 또 어두울 수도 있는데 그만큼 남겨놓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그림은 거의 완성이 됐다고 보겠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슬쩍 이 황토를, 이 집은 황토집입니다 하는 것을 슬쩍 이렇게 암시를 해주고, 지붕도 그 붉은색 대저색을 칠한 기와 지붕, 요즘 우리나라 그 새마을 운동을 한 이후로부터 온갖 그 지붕들이 아주 화려해졌습니다. 그래서 그 황토색 기와를 만큼 얹어 놓으면은 아주 따뜻한 집이 됐네요. 그리고 요런 부분은 남새밭은 약간 녹초나 그런 풀잎 색깔을 살짝 이렇게 주어서 이만큼만 조금 여기를 강조해서 감상하는 분들이 아, 여기 남새밭 상추도 심고 이쪽은 뒤안 이쪽도 이 여름에 지금 너무 덥고 습하고 그런 때 옥수수 삶아서 옥수수 까먹으면서 옛날 얘기하던 어린 시절 되새겨 봅니다. 자, 여기서 이만큼 해서 이 그림을 마치기로 하고요. 이어서 종이를 바꿔서 그러면은 이거는 소나무가 지금 이 숲속에 숨어있는 식이 되는데, 또 혹은 위에서 쏟아지는 듯한 그런 소나무를 다시 한번 그려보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이 종이에다가 물을 좀 축여줘요. 축척을 한 다음에 여기에 소나무가 밑으로 쏟아지는, 그리고 그 뒤에는 성벽이 있는 그런 풍경이 되겠네요. 물을 너무 많이 뿌렸을 때는 물기를 이렇게 닦아내주세요. 물이 많이 묻어나오죠? 물기를 닦아서 완전히 띄워준 다음에 그림을 그려요.
여러분 그 마음속에다가 그리실 때 이 소나무가 만들어져 그려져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서툴고 공부하는 단계에서는 소나무를 스케치를 잘 해서 어떤 소나무를 그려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여기다 목탄으로 잡든지 해서 그렇게 시작을 하시고, 나중에 마음속에 완전히 소나무가 그려진 다음부터는 그냥 마구잡이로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그 많은 수련과 연습이 필요합니다. 지금 현재 대충 이렇게 잡아놨죠? 그러면은 이거를 자, 그 넓적붓으로 잡아놓은 거기에 솔잎을 붙여서 완성을 해갑니다. 여기는 가지가 중첩이 돼서 포개져 있는 것을 암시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그려도 되는데, 이쪽 밑으로 올 때는 점차 점차 이제 가지가 이제 성그러서 이파리도 성그러져서 따로 그려줘야 돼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반차림법이나 차림법을 공부를 확실하게 하신 분들은 여기서 이제 그 가피를 해서 아주 그 아름답게 솔잎을 꾸밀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공부가 안 된 분은 이게 지금 그 점력법이 보기가 쉽다고 해가지고 점력법식으로만 하다 보면은 나중에 그 아름다운 그림을 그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꼭 그 차림법, 반차림법, 그리고 난침법, 지난번에 내가 그 일일이 설명을 다 해드렸는데 소나무 그리기 기초에서 다 익히신 다음에 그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이 부분을 난침법으로 자, 다듬으려고 이렇게 끝부분을 요걸 해줘야만이 이게 이제, 자, 여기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파필이 된 상태, 붓을 이렇게 흙붓을 만들어 가지고 그리는 것도, 흙붓을 일부러 만드는 이유는 긋는 것이 솔잎 하나, 가지 하나 그냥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파필을 만들어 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옛날부터 이르기를 좋은 그림은 자연과 합의를 해야 한다 하는 말씀들을 하셨어요. 예, 선인들께서. 그러면 자연과 합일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자연을 꼭 닮으라는 뜻으로 자칫 오해하기 쉬울 수도 있으나 그런 뜻이 아니고, 이 찍고 긋고 하는 것이 자연스러워야 한다. 이 그림 그 자체가 자연이라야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연을 너무 닮으려고만 하는 극사실적인 것은 수묵화에서는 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필화나 이런 데서는 좀 자연을 담기 위해서 열심히 하지만은, 그래서는 그 의미만을 상징적으로 표현을 한 것이기 때문에 오해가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연과 합일이라는 것은 붓질을 자연스럽게 해라는 뜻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자연스러운 붓질을 하시도록 해요. 자, 솔잎이 아주 우거진 그런 소나무가 지금 그려졌습니다. 이쪽에도 제2의 소나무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그 장가지, 소나무 가지를 이제 그린 거죠. 소나무 가지 그리는 거 지난번에 다 설명을 해서 공부를 하셨을 것이라고 믿고, 자, 이렇게 이제 많이 그리는 것을 사실은 기피합니다. 이 보면은 같은 모양이 계속 반복해서 되기 때문에 즉, 중언부언이죠. 같은 말 또 하고 같은 말도 같은 모양 또 그리고 또 그리고 그러면 이게 중언부언. 말이 많으면은 쓸말이 없듯이 그래서 중언부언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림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렇게 이 중언부언하는 부분을 좀 이렇게 뭉개서 이좀 생략을 해도, 이렇게 해도 여기서 얘기 가해 이런 데서만 좀 얘기 좀 되고, 이렇게 두들겨서 좀 이 선사가 법상에서 여러 말 할 것 없이 할 한마디 하면은 그 말이 무슨 말인가 통하든 그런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멋을 한껏 내봐야죠. 자, 너무 평범해요. 지금 평범한데 이쪽으로 가지 하나가 이렇게 쑥 쳐져 가지고 외로운 솔가지 하나가 쳐졌습니다. 여기에 솔잎을 그래서 색은 좀 딱딱하죠. 자, 여기 또 그려주고 싶은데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또 이게 중언부언이 되니까 여기서 괜히 손대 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또 가지 뻗다 보니까 뭉치죠. 이런 것이 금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이걸 따라 하실 때는 이런 부분 빼버리세요. 여기도 보니까 요거 여기 여기 계속 중언부언이 되는데 이렇게 쑥 이렇게 문질러서 없애버려요. 이게 훨씬 낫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성벽을 지금 그려가고 있습니다. 이게 성벽이 지금 일로 이렇게 흘러가죠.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거, 여기 이제 뭐 나무를 그려도 되고 안 그려도 됩니다만은, 자, 여기서도 성벽이 이렇게 뒤로 은은하게 보이도록 이렇게 그려가고요. 그러면 여기도 그 여백으로 남겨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도 성벽을 이렇게 그려주는데, 요 뒷부분은 잡목까지도 있고 혹은 솔잎까지도 있겠죠. 혹은 성벽 위에 지워진 누각도 있을 것이고요. 우선 그 잡목까지를 그냥 그리고 말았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 원경으로 풀어가죠. 여기서는 자, 더 그리는 것은 다음에 또 보여드리기로 하고, 여기서 요 소나무 이렇게 드리워진, 여기 어디선가 등걸이 있어가지고 쭉 가지가 내려 뻗어서 여기까지 내려온 이거를 지금 여러분께서 지금 보셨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그림은 여기까지 그려질 겁니다. 여기까지. 예, 여기서도 마찬가지, 여기도 지금 전부 다 그려지는 것인데, 여기서 소나무 그리는 요 부분을 여러분께서 보셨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시고 여러분께서 여기를 한번 구성을 해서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풍경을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